할렐루야, 용산대교구장 이준호 목사입니다. 가파른 코로나19 감염자의 확산으로 인해서 여러분들을 오프라인 현장에서 먼저 만나고 싶었지만 이렇게 먼저 온라인으로 인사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매일 용산대교구 성도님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여러분들의 거룩한 삶을 위해, 평안을 위해 간구하도록 하겠습니다. 급한 기도 제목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교구장님을 통해서 전달해 주시면 제가 매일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부터 2주간은 사회적 거리두기 4단계가 적용되었습니다. 그래서 모든 예배 모임이 온라인으로 진행되게 되는데요. 여러분들 너무나 불편하시고 또 힘드시더라도 온라인으로 예배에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용산대교구 교역자님들은 비대면이라는 수단을 통해서 여러분들과 소통하고 또 여러분들의 형편을 살펴드리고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부터 저는 매주 월요일 슬기로운 신앙생활이란 영상 컨텐츠를 가지고 여러분들을 만나게 될 텐데요. 코로나19 시대에 참 신앙생활하기 어려운 이 시국에 슬기롭게 신앙생활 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에게 안내해드리고 또한 몇 가지 가르침을 드리고자 합니다. 그래서 우리 용산대교구 성도님들이 한마음으로 하나 되어서 이 어려운 시기를 슬기롭게 신앙생활함으로 함께 이겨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월요일은 저와 만나고요. 화요일부터 금요일까지는 우리 교역자님들이 올려드리는 묵상의 내용들을 매일 만나시고 또 매주 화요일 오전 10시 30분에 용산대교구 화요기도회 유튜브를 통해서 진행되는 화요기도회를 통해서 여러분들과 우리 교역자님들이 함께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슬기로운 신앙생활의 기본은 주일 말씀, 담임 목사님의 주일 말씀을 되새기며 한 주간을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시간에는 담임 목사님의 말씀을 간략히 요약하고 또한 그 말씀을 우리 삶에 어떻게 적용할 것인가 함께 생각해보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먼저 주일 말씀 본문을 한번 읽어드릴 텐데요. 요한복음 4장 13절에서 14절에 있는 말씀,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 물을 마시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려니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또 본문이 하나 더 있습니다. 7장 37절에서 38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명절 끝날 곧 큰 날에 예수께서 서서 외쳐 이르시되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하시니. 네, 이 본문을 가지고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이런 제목으로 은혜 말씀을 주셨습니다. 총 세 가지를 말씀하셨어요. 첫째는 목마른 인생, 둘째는 생수를 주시는 예수님, 셋째는 생수가 흘러넘치는 삶. 여러분, 이 시대가 얼마나 목마름을 가진 사람들이 많습니까?
시대가 아무리 좋아졌다 해도 목마름은 그 목마름은 점점 더 심해져 갑니다. 그 목마름을 해결해 주실 수 있는 분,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우리 담임 목사님께서 말씀을 통해서 강조해 주셨습니다. 요한복음 4장은 사마리아 여인이 예수님을 만나는 사건입니다. 예수님과의 대화를 통해서 그녀의 목마름이 해결받죠. 그 여인은 목마른 인생의 대표자예요. 그녀를 예수님께서 만나주셔서 그녀가 어떻게 변화된 인생을 갖게 되는지를 요한복음 4장에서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강조점은 하나입니다. 그 여인의 목마름을 해결해 주실 수 있는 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밖에 없다는 것이죠. 이 생수, 목마름을 해결해 주는 이 생수를 주신 분은 오직 예수님 한 분인데, 이 생수를 예수님이 주시면, 예수님을 만나면 그 인생이 놀라운 변화를 겪게 되죠. 이 생수를 마시지 못하게 되면 그 인생은 허망한 인생이 됩니다. 주일 말씀에서 두 인생을 비교해 주셨어요. 한 사람은 어니스트 허밍웨이, 또 한 사람은 톨스토이. 허밍웨이는 노벨 문학상을 받고 부와 명예를 가졌지만 생수를 주시는 예수님을 만나지 못했기 때문에 자살이라는 안타까운 인생을 맞이하게 됐지만, 톨스토이는 무신론자에서 유신론자가 되어, 즉 생수를 주시는 예수님을 만나고 아름다운 멋진 인생을 살게 됐죠. 여러분, 이 생수는 다른 것이 아닙니다. 성령입니다. 성령이에요. 이 성령이 우리에게 임하는 순간 놀라운 인생의 변화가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사마리아 여인은 이 예수님이 주시는 생수를 받고 부끄러운 인생에서 부끄러움이 없는 인생, 담대한 인생을 살아가게 되는데요. 우리 조용기 원로 목사님께서 우리 교회 부흥의 원동력을 설명하실 때에 오직 한 가지 성령 운동을 얘기하십니다. 어떻게 이렇게 많은 70만의 성도를 이룰 수 있었느냐? 성령 운동, 성령 때문이에요. 목마름을 가진 사람들을 그들에게 성령을 통해서 그 목마름을 해결해 주자 구름대 같은 사람들이 몰려들기 시작했던 것이죠. 여러분, 아무리 세상이 좋아졌다 해도 목마름을 해결하려고 하는 사람들은 너무나 많습니다. 그 많은 사람들에게 예수님이 주시는 성령, 그 성령만이 그들을 우리의 목마름을 채워주고 그 인생을 달라지게 하는 것이죠. 여러분, 여러분의 목마름은 무엇입니까? 우리의 목마름, 경제적인 목마름, 또한 육체적인 목마름, 또한 환경적인 목마름, 또한 영적인 목마름. 그 목마름을 어디 가서 해결할 것입니까? 오직 한 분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통해서만 목마름을 해결할 수 있습니다. 오직 주님만 찾으십시오. 코로나 때문에 너무나 어려운 시국을 우리가 보내고 있습니다. 이 시기를 헤쳐나가고 이길 수 있는 승리의 비결은 어디에 있습니까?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밖에 없습니다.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 안에서 생수의 맛을 봐야 합니다. 성령의 기쁨을 누려야 합니다. 오직 그것만이 우리의 목마름을 해결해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용산대교구 성도님들, 2주간에 참으로 어려운 시기를 보낼 텐데 여러분, 여러분의 삶에 예수님께서 더욱더 강하게 역사하시고 성령을 통하여 놀라운 기적의 사건이 일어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주님의 사랑을 우리 용산대교구 성도님들, 주님 참으로 어려운 시기를 보내게 됩니다. 주님, 우리 성도님들의 형편을 살펴주셔서 여러 가지 갖고 있는 목마름들을 해결하여 주시고 성령을 통하여 그 각자 개개인에게 놀라운 기적의 삶, 반전의 삶, 놀라운 은혜의 삶들이 이루어질 수 있기를 간절히 간구합니다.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경제적인 어려움으로 인하여 아버지는 지금 심히 목마름 가운데 있는 성도들에게 그 목마름을 해결하여 주시옵고, 또한 육체적인 아버지는 질병으로 인하여 고통당하는 우리 성도님들, 주님 성령을 통하여 역사하여 주사 그 질병을 고치시고, 또한 영적인 목마름 가운데 있는 우리 성도님들, 주님 성령을 강하게 부어주셔서 세상 그 어떤 것으로도 채울 수 없는 놀라운 기쁨과 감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더욱더 우리가 하나 되게 하여 주시고 오직 기도와 말씀을 통하여 이 어려운 시기를 이겨나가고 함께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한 주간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